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다 지났는데 찍는 크리스마스 영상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에 집을 좀 꾸미려고 산 레고가 있어요. 짜잔! 바로 산타클로스 미니피겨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일단 이 털모자, 요 털모자에 이렇게 방울 달린 것까지 표현이 되어 있고, 이 미니피겨 수염 같은 것도 진짜 디테일하게 브릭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산타의 옷 부분, 이런 것들은 다 프린팅으로 되어 있고, 심지어 여기 이어지는 이 벨트 부분 있죠. 이 브릭으로 맞춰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센스가 있었다고 보고, 그래서 이제 막 손도 이렇게 움직이고 미니피겨처럼 손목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다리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고개는 안 돌아가요. 왜냐? 이 수염 때문에 고개는 고정이다. 그래서 얘는 뭐 이렇게 앉은 채로 그냥 어디다 갖다 놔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그냥 나잖아요. 그리고 짜잔! 이렇게 다른 대형 피겨들과 같이 갖다 놔도 정말 예쁘게 전시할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이 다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전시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아빠와 아들 그리고 할아버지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시리즈를 같이 전시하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스타워즈 레고입니다. 바로 AT-AT 워커인데 진저브레드 컨셉을 가지고 있는 AT-AT 워커예요. 이렇게 좀 귀엽게 나온 스타워즈 시리즈가 옛날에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엑스윙이 한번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거랑 좀 살짝 비슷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엑스윙이 아니라 AT-AT 워커를 이런 식으로 이제 진저브레드 느낌으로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실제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AT-AT 워커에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조명이 이제 가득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 사탕이라든지 뭐 초콜릿, 쿠키 같은 거, 그리고 설탕가루 같은 게 좀 약간 형형색색으로 좀 뿌려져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움직이는 케이크 같은 느낌? <laughs> 여기에 핵심이 바로 이 다스베이더입니다. 여기에 미니 피규어로 다스베이더가 들어있는데 이 코스튬 보세요. <laughs> 진짜 너무 귀엽게도 진저브레드 느낌이 또 여기에도 미니 피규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헬멧을 들었을 때 안쪽에 이제 얼굴은 이제 없다. 얼굴은 없다. 앞으로 절대로 안 나올 다스베이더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하나쯤 소장해 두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얘가 그냥 겉보기의 디테일이 끝이 아닙니다. 이 안쪽에도 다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열면 뽀로로 안쪽을 살펴볼 수 있게 문이 열리게 됩니다. 안쪽에는 이제 뭐 티 같은 거를 마실 수 있는 티 테이블이 있고, 벽난로에 뭐 양말 같은 것도 이제 걸려 있는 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뭐 선물 같은 거, 사탕에 크리스마스 리스까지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도 이제 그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앞쪽에도 열립니다. 여기를 이렇게 싹 열어주시면은 여기 안쪽에 이제 조종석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조종석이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다스베이더를 이제 넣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안쪽으로 이렇게 딱히 닫히지는 않는다. 이 안쪽에는 미니 피규어를 넣어도 높이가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안쪽에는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대형 산타랑 같이 갖다 놔도 괜찮아요. 예, 스케일이 AT-AT가 이제 원래는 미니 피규어보다 훨씬 큰 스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지 않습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이라든지 또 전시하는 방법도 이런 거를 굉장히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짜잔! 바로 다크 팔콘인데, 자, 이 다크 팔콘에다가 제가 예전부터 크리스마스 캘린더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를 보면 크리스마스 옷을 입고 있는, 스웨터를 입고 있는 스타워즈 캐릭터들이 있었어요. 이 안쪽에다가 넣어서 이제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다크 팔콘으로 꾸며볼 겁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 다크 팔콘입니다. 호호! 위쪽에 이제 약간 눈꽃 장식 같은 것도 해놨고 안테나 같은 건데 여기다가도 제가 이제 이 눈꽃을 가져다 놨습니다. 이렇게 조명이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도 느낌을 좀 내봤고요. 뒤쪽에는 이제 약간 빨간색과 나뭇잎 같은 거로 좀 장식을 해줬습니다. 이제 여기도 이렇게 장식이 있고, 자, 근데 이제 이게 끝이 아니고요. 다크 팔콘의 안쪽이 대박입니다. 짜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스웨터를 입은 이 스타워즈 캐릭터들이 이 안쪽에 디오라마가 다 되어 있고요. 예전에 밀레니엄 팔콘 내부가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표현된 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여기다가 그대로 재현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드로이드들도 보이고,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데스 자자, 이건 이제 원래 다크 팔콘에 있는 건데 그 옆에 바로 데스스타의 스웨터를 입은 다스베이더를 갖다 놨습니다. 둘 다 약간 지금 다스 자자, 다스베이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쭉 보게 되면, 야, 이쪽에는 이제 약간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들과 <laughs> 아빠가 게임을 하고 있는 느낌으로 해놨습니다. 약간 해변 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해변 룩을 입고 있는 다스베이더도 예전에 크리스마스 캘린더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여기다 이렇게 같이 갖다 놨고, 드로이드들 둘 다 이렇게 스웨터를 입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조금 재밌는데, 이쪽은 지금 칠면조를 광선검으로 이렇게 자르려고 하고 있는데 팰퍼틴 황제가 좀 이제 찌지직거리는 거 있잖아요. 예, 자기 능력 그 찌지직거리는 걸로 이제 칠면조를 굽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그거를 전시를 해놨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팰퍼틴 황제도, 네, 가슴에 이제 보면 데스스타 2가 있죠. 아까 다스베이더가 데스스타 1이었는데 얘는 이제 2 스웨터를 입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요 위쪽을 좀 싹 열면은 안쪽에 이제 그 포탑을 조종하는 조종관이 나오거든요. 선물 보따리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약간 선물을 포탑으로 쏘는 느낌을 좀 내려고 이렇게 안쪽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이게 밀레니엄 팔콘 안쪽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이 수많은 크리스마스 캐릭터들을 넣어놔도 안쪽에 디오라마가 충분하죠? 그리고 오히려 블랙으로 팔콘이 나와줬기 때문에 조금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조금 더 잘 맞는 느낌? 예, 맞는 느낌. 원래 이제 회색이었으면은 이제 이런 크리스마스 장식을 한다고 해서 좀 잘 표현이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검은색이어서 조금 더 예쁜 느낌이긴 하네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렇게 한번 꾸며보세요. 자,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레고를 몇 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거 몇 개 갖다 놔서는 집의 분위기가 크리스마스 느낌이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짜잔!
바로 이겁니다. 이게 이제 라이테일링이라고 해서 이제 이 LED 키트거든요. 조명을 달아서 이렇게 쫙 인테리어를 갖다 놓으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겠어요. 또 조명 또 이렇게 은은하게 또 있으니까. 그래서 전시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 modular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모두 다 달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배터리 박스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배터리 박스에 USB 형태로 연결을 해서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띄게 되면 원래는 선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 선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선이죠. 요 선이 이렇게 딱 맞게 되면 불이 들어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odular가 이제 원래 특징이 층층이 분리가 되는 건데 전선 때문에 뭐 층을 못 열고 이런 것들은 없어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불을 끄게 되면요, 짜잔! 이렇게 됩니다. 와, 진짜 대박이죠. 약간 야경을 표현한 듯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로등에도 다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서 진짜로 밤거리에 이렇게 있는 듯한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각각 층마다도 다 이렇게 안쪽에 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제 건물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된 거예요. 특히나 이제 좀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광장에 이렇게 분수대에 불 들어와 있는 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제가 재미난 설정을 좀 넣어놨는데, 이분이 산타시고요. 저분이 지금 산타 할머니, 그리고 요 맞은편에 보면 지금 굴뚝청소부가 산타를 보고 놀라는 느낌, 요게 이제 약간 나르는 자전거 느낌으로 제가 투명 브릭을 쌓아 올렸는데, 그래서 산타가 선물을 나르는 것 같은 느낌을 표현을 해줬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좀 조명을 설치했나? 좀 이런 부분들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얘는 위쪽이 이렇게 통창이고 이제 아래쪽도 워낙 창문이 크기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오, 굉장히 멋들어지고, 옆에 이제 좀 약간 벚꽃나무가 있는데 여기에도 좀 조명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어서 조명 설치한 것처럼 예쁘게 또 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투더 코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도 이렇게 조명이 넣게끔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도 조명이 설치가 돼서 좀 살짝만 돌려보면 이쪽에도 조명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꽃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꽃에도 이렇게 다 조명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거리가 좀 약간 꽃 때문에 화사하게 좀 밝아요. 부티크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에서 빛이 좀 새어나오는 느낌이라면 여기에서 이제 빛을 계속 쏴주고 있으니까 조금 더 거리가 밝게끔 느껴지는 효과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약간 이제 농작물 재배하는 건데 이런 데까지도 조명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도 큐레이터의 사무실인데 이런 데도 다 조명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view 맛집이 요 위쪽 이제 스카이라인이 아니고요, 조명이 가득한 바로 이 밑쪽 거리 부분입니다. 확실히 modular는 LED를 설치해 놓으니까 와, 완전 느낌이 다릅니다. 와, 진짜 대박이에요. 게다가 이런 산타 디오라마까지 해서 조금 더 이제 약간 크리스마스 거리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크리스마스 레고도 조립하고 전시했고 조명도 쫙 달아놓고 이제 분위기도 은은한 것이 이제 좀 뭔가 색다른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지금 레고를 분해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쿤타치를 이제 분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할 거고요. 진짜 마치 새 박스처럼 이렇게 포장을 할 겁니다. 기껏 만든 레고를 왜 이렇게 분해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겠죠? 바로 보육원에 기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분해를 해야 새 제품을 조립하는 것처럼 할 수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항상 저를 이제 레고 아저씨라고 부르거든요. 레고 아저씨 언제 오냐고. <laughs> 이 레고 아저씨가 또 이제 이번에 크리스마스이니까 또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마치 선물 포장하고 있는 산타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빨리 분해를 하고 포장을 해서 이제 레고 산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장 끝났고 선물 배달 갑니다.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두 박스밖에 안 돼갖고 금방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어저께 포장했던 스피드 챔피언 이렇게 두고, 자, 이거는 또 다른 박스, 이렇게 두 박스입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포장해서 여기다 다 넣어놨고, 여기도 지금 다 분해해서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네, 전부 다 분해해서 넣어놓은 모습. 전부 기부를 할 겁니다. 아유, 아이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여러분, 방금 기부를 다 했습니다. 가끔 저한테 왜 그 비싼 걸 기부를 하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레고는 장난감으로 태어났고 그 장난감을 가지고 놀지 않아주면 장난감들이 외로워하잖아요. 그 토이스토리에 보면. 그래서 더 자기를 아껴주고 관심 가져줄 친구한테 물려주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제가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고로 애써 그렇게 팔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세요. 이렇게 저처럼 편하게 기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 레고를 조립하셔도 되고, 기존에 있던 레고를 크리스마스처럼 이제 꾸미셔도 되고, 따뜻한 마음을 또 주변에다가 그렇게 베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